너무 귀엽다, 그쵸? 어우, 약간 징그럽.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미입니다. 영상으로 너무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아요. 제가 그간 좀 길게 아팠어요. 뭔가 줄줄이 소세지처럼 막 아파가지고 치료도 좀 받고 치료받는 김에 좀 쉬고 이렇게 좀 더 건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살도 좀 찐 것 같아요. 앞머리도 잘랐고요. <laughs> 오늘은 여러분께 스페인 자라 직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얼마 전에 한국 자라 세일이 시작했잖아요. 한국 자라 세일에 실패하신 분들, 근데 스페인 자라의 세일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스페인 하면은 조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스페인 자라 직구 함께하기 편을 준비했습니다. 핸드폰으로 굉장히 간단하고 쉽게 해볼 거예요. 이제 저와 함께 스페인 자라 직구를 준비할 건데, 직구는 <laughs> 아, 잠깐만, 뭐가 뭐네? 이제 저와 함께 스페인 자라, 네, 성남시청에서 저희가 딱 세일 날짜에 들어가서 물건을 다다다다 하는 게 아니고 그 전에 미리 준비를 해놔야 돼요. 일단 배대지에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배대지를. 스페인 배대지를 검색하시면은 그렇게 다양하진 않아요. 저는 포스트고라는 배대지를 이용하고 있는데, 제가 자, 스페인에서 자라 직구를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실수 없이 그리고 큰 문제 없이 도착하였기 때문에 저는 포스트고 배, 배대지를 계속 이용할 예정이에요. 이제 여러분들은 검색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곳을 선택하셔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리고 저희는 자라 어플로 들어갈 겁니다. 스페인 공식 홈페이지 막 이렇게 쳐서 들어갔는데 그렇게 치는 게 별로 의미가 없는 게 핸드폰으로 하면은 이 어플로 자꾸 여-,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컴퓨터로밖에 할 수 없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밑에 메뉴 써있는데 보시면 사람 모양 있죠? 사람 모양. 사람 모양을 누르면 설정이 있습니다. 설정을 누르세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부팅 다시 하기. 어플 부팅을 다시 하는 건데요. 어플 부팅을 다시 하는 건데 이제 얘는 필요 없고 딱 가면은 요렇게 매장 선택을 새로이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지역을 누를 거야. 한국 말고. 우리는 어디 스페인을 가야 되잖아요. 스페인. 자, 스페인을 갈 건데 스페인이 없어요. S에 가보면 스페인이 없어요. <laughs> 저도 되게 이게 무슨 일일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스페인이 아니고 에스파냐로 되어 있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면 아직 스페인 자라는 세일을 시작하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난쟁이들이 막 노래를 하는 화면들이 나오고 있어요. 너무 귀엽다, 그쵸? 어우, 약간 징그럽.
한국 자라랑 스페인 자라랑 따로따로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때 스페인 자라랑 한국 자라는 아예 다른 페이지이기 때문에 같은 아이디로 같은 비밀번호로 가입을 하셔도 가입이 돼요. 그래서 저도 똑같은, 헷갈리니까 한국 자라랑 똑같은 메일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로그인을 해줍니다. 어, 스페인 자라를 한 번도 들어가 보지 않으셨던 분들이라면 이때 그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어플을 이용하면 좋은 점은 뭐냐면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다 한국말로 나와 있어요. 우리가 모를 수가 없는 거지. 자라 직구 초반에 물량이 엄청 빠지는 거 아시죠? 내가 원하는 걸 사려면은 그 전에 아이쇼핑을 한번 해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보면은 장바구니에 제가 원하는 것들을 전 이미 이렇게 넣어놨답니다. 이 상품은 더 이상 구매할 수 없는 상품도 있네요. 근데 지우지 말고 혹시 놔둬보세요. 왜냐면 세일하면서 다시 물량을 넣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장바구니에서 빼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는 자라가 세일을 시작하면 장바구니를 한번 비웠었거든요. 그리고 다시 초기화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되는 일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저장 있죠. 저장. 나의 리스트에 저장하는 거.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것들을 요 밑에 보시면은 책갈피 모양의 그거를 딱 누르시면은 저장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리스트를 저장을 해놓습니다. 이거를 왜 해놔야 하냐면은 어, 장바구니에 넣어놓은 것들이 내가 사기 전에 품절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품절될 경우를 대비해서 다른 물건들을 채우기 위해서도 저는 해놓거든요. 왜냐하면은 이제 우리가 배, 배대지를 사용해서 배송대행을 할 경우에는 금액의 한도가 딱 정해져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직구를 하는데 관부가세를 내면은 너무 아깝잖아요. 배대지 비용이랑 세금이랑 해가지고 이 직구하는 게 별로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관부가세를 우리가 내지 않는 한도 내에서 쇼핑을 하는데 저는 그 금액을 딱 채워서 쇼핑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야지 내 배송대행 비용도 아깝지 않고 그리고 내 세금도 안 내고 알뜰하게 직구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것은 보통 그때그때의 그 환율에 따라 다른데 이렇게 보면은 지금 제가 이백구십육 점 사오 유로너치를 넣어놨잖아요. 근데 이게 세일이 되면은 가격이 훅 떨어져요. 그래서 어, 일단은 이렇게 냅둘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직구하면서 배송대행을 몇 번 해보니까 이 무거운 걸 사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키로수마다 또 부과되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이즈가 좀 애매하다, 이 상품은 괜찮은지 아닌지 잘 모르겠다, 이런 것들은 스페인 자라 세일하기 전에 한국 자라에서 입어보시거나 내지는 긴가민가한 것들은 한국 자라에서 구매하시는 게 반품하는데 훨씬 더 어, 용이할 수 있습니다. 직구는 한번 오면은 그냥 내 것이에요. 이거는 다시 보낼 수도 없고 판매를 할 수도 없습니다. 직구를 한 거 판매를 하면은 그 불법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자라 스페인 세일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새벽 세네 시에 시작하더라고요. 저번엔 네 시인가 그랬었어요. 그래서 새벽 네 시에 저는 이렇게 다 준비해놓고 알람 띠리리리 울리면 일어나서 구매하고 <laughs> 구매하고 다시 자고 이랬었거든요. 자, 구매를 한번 눌러볼게요. 배송 방법, 우리 홈 딜리버리죠. 가지러 갈 수 없으니까. 전 비자 카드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카드 번호를 쓰고 만료 날짜, 카드 소지자, 씨브이비 투 보안코드, 그 뒤에 세 글자 아시죠? 그거 쓰시면은 이제 확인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제가 한번 제 카드로 한번 해볼게요. 주문을 완료하라고 나와요. Free shipping for orders over thirty euro. 그래서 삼십 유로만 넘으면은 배대지까지는 무료로 가기 때문에 배대지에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배송비만큼만 우리가 결, 그 나중에 그 배송대행 업체에 지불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저는 보면은 이미 주소가 여기에 저장이 되어 있어요. 두 번이나 이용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눌러볼게요. 다른 주소를 추가해보면 이렇게 한글로, 한글로 여러분들이 주소를 입력하실 수 있게끔 진짜 쉽게 나와요. 그리고 배송대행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거기에 내 배, 주소를 어떻게 어떻게 입력하세요 이런 건 공지사항에 다, 거의 다 나와 있거든요. 포스트코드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셔서 그대로 여기 주소란에 쓰시면은 어려울 것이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장을 한 번호를 저는 이거를 쓰면 되니까 요거를 쓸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결제를 누르면 결제가 돼서 이 배송이 시작되기 시작하는 거죠. 어렵지 않죠, 여러분? 그래요. 이렇게 하면 우리는 자라에서 구매를 끝냈어요. 배대지 주소에다가 자라 물건을 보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어떤 물건들을 샀으니까 배송대행 서비스 업체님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신청서를 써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쓰러 갈 겁니다. 피씨 버전으로 볼게요. 저는 이 작업은 컴퓨터로 해요. 왜냐면 보시면 알 거예요. 배송대행 신청을 누를게요. 자, 보면은 주의사항을 모두 숙지 한번 읽어보세요. 음. 스페인 눌러서, 자, 저는 배송 방식을 선택해주세요 할 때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일반 배송을 신, 신청하면은 자라는 물건이 어떻게 오죠? 커다란 박스에 오잖아요. 그럼 부피가 커져서 <laughs> 여러분들이 배송비를 더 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폴리백 배송.
폴리백 배송을 누르면 굉장히 좀 무섭게 파손을 내가 책임져라 이런 게 나오는데, 이제 저희는 옷류잖아요. 옷이 파손될 일은 거의 없고, 예, 포스트고에서도 그 자라 박스에서 그대로 꺼내가지고 확인하고 폴리백에 넣어가지고 배송을 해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크게 어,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해서 폴리백 배송을 하는데, 나는 돈을 조금 더 내고라도 안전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다양한 옵션들이 있잖아요. 일반 배송 뭐 두 개밖에 없네. 자, 받는 사람의 정보. 이거는 뭐 여러분 한국 쇼핑몰이랑 똑같이 쓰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인데요. 상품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쇼핑몰 유알엘. 쇼핑몰 유알엘 뭐죠? 이제 이걸 컴퓨터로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라 스페인 홈페이지가 있겠죠. 자라 스페인 홈페이지 유알엘 복사해서 여기에 넣습니다. 자라에서 제가 산 것들, 예전에 산 것들로 보면은 번호라고 이렇게 크게 써 있는 거 있죠. 이게 바로 우리의 주문번호예요. 그래서 이 번호, 주민번호를 쓰시고 이제 트래킹 넘버를 써야 되는데, 우리가 바로 주문하자마자는 트래킹 넘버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 트래킹 넘버가 안 나올 수도 있어서 일단 트래킹 번호 나중에 입력해놓고서 이제 배송 조회할 수 있는 그 넘버가 나오면은 한꺼번에 복사해서 넣으시면 되니까 그거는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이제 통관 품목 하면 우리가 가방을 살 수도 있고 그냥 일반 의류를 살 수도 있고 보면은 굉장히 다양하게 여기에 있어요. 각종 의류, 뭐 가죽재 장갑 등등등, 모자 뭐 이렇게 등등등 있어요. 이거를 정확하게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세관에 제대로 신고가 되니까요. 그리고 상품명, 이거는 자라 홈페이지에서 내가 산 물건을 클릭하면 이름 나오잖아요. 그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 넣어주시고요. 단가는 그 세일 단가로 써서 넣어주시면 되고, 수량은 일, 세일 단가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세금 계산을 할 때 이게 내 관부가세를 내지 않고 딱 그 맞는 선, 선? 색상도 마찬가지로 자라 홈페이지에서 안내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사이즈도 마찬가지. 내가 라지를 샀다 이러면 large L 쓰시면 되겠어요. 상품 유알엘은 상품을 눌러서 그 위에 유알엘을 복사해서 여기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미지 유알엘은 여러분들 스크린샷을 찍어서 여기 이미지 등록이 있죠. 이미지 등록을 누르면은 사진을 넣잖아요. 그러면 이미지 유알엘은 자동적으로 입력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내가 열두 개를 샀다 이러면은 상품 추가 버튼을 여러 번 눌러서 상품을 내 개수만큼 추가해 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저장을 눌러놓으면 아직은 돈을 낼 때가 아니야.
언제 돈을 내냐 하면은 자라에서 배송대행지로 도착을 하면 이분들이 그 상품들을 검수해서 폴리백에 넣고 무게를 재고 뭐 부피를 재고 해가지고 아, 이거는 배송비가 이 정도가 나온다. 딱 측정이 되면 저희한테 문자로 연락이 와요. 그래서 그 문자를 보시고 다시 결제를 하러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저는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사이에 돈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자라, 스페인 자라 직구를 해서 이 상품을 구매하시면 이 삼, 사만 원이 빠질 정도로 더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궁금하셨던 분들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면은 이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거든요. 이거를 해서 그렇게 하시면은 우리의 직구는 끝입니다. 오래간만에 어, 영상으로 인사를 드렸는데 연말에는 제 이사를 하느라 조금 바빠서 이게 이천이십 년도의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내년 시작하는 첫 영상에는 여러분께 성대한 <laughs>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얼마 전에 제가 찍었던, 어, 큰 가슴 브라렛 영상에서 오오와 브랜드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가 정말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 괜찮고 저도 엄청 서치하다가 찾아낸 브랜드였는데 운이 좋게도 제 영상도 잘 되고 또 오오와 브랜드도 굉장히 여러분들의 성원으로 잘 팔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오와 회사 측에서 저에게 사례를 해주고 싶어 하셨었어요. 너무 마음은 감사하지만 저의 구독자 분들이 사주신 거니까 구독자분들께, 어, 이벤트를 하면 좋겠다 했더니, 어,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오오와 브랜드의 새로운 제품과 여러분께 드릴 선물에 대한 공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에 조금 더 건강한 모습으로 그리고 풍성한 선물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지금 집 상태가 이렇습니다. 제가 행거를 너무 이 주 전에 팔아버렸어요. 당근마켓에.